이게 뭐예요?
아, 저희가 사용하는 두피 문신 기계인데요. 이제 원래 전통 방식의 두피 문신은요, 손으로 점을 한 땀 한 땀 찍어서 이렇게 시술을 했었어요. 근데 저희는 오토 머신을 개발을 해서요. 자, 고객님 시작하겠습니다.
하시는데 어렵진 않아요?
아마 피디님도 바로 하실걸요?
아니, 그럼 이만큼의 이제 가르마를 두피 문신 이렇게 시술 받으시면 얼마예요?
네.
얼마에 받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 제가 시술해드린 거는 이십오만 원.
이 정도? 오 분도 안 됐잖아요.
오 분도 안 됐죠. 일 분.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젖으니까 더 비어 보이죠.
어, 되게 많이 비...
네.
이 정도면 한, 한 몇 분 정도면?
이 분?
이 분이요?
네. <laughs>
와, 아까 비해서 되게,
잘 어두워졌죠. 음.
네, 되게 괜찮네요. 이게 부업으로 하기도 되게 괜찮...
네. 맞아요. 직장을 다니시면서 토요일, 일요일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배워서.
예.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누구?
아,
아, 저 아들이
아드님이에요?
네. <laughs>
오, 어, 아드님은 나이가 어떻게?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요.
아, 그래요. 어, 놀랬어요. 아드님이 있다고 해가지고.
네, 작을 줄 알았죠? <laughs> 청소년입니다.
아, 일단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음, 저는 삼십육 세 서울에서 뷰티 사업하고 있는 배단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승주가 잠깐 안고 있어. 안고 입을 살짝 만져줘. 짖지 못하게.
입을 맞춰.
음.
음, 출근 준비하시나 봐요.
아, 저는 지금 출근 준비가 끝났고 이제 나가기 전에 오늘 토요일이라서 제가 혼자 있을 거라서 점심만 빨리 챙겨주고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예. 어, 네.
챙겨주려고.
아니, 저희 채널에 이제 출연 신청해 주셔서 왔거든요.
아, 네. 나름 좀 평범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의 스토리를 살짝 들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신청하게 되었어요.
음, 음. 그럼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저는 눈썹 문신을 십일 년 차 지금 하고 있고요.
음,
이제 해가 바뀌면 벌써 또 십이 년이 되는데 눈썹 문신하고 그 다음에 지금 두피 문신 브랜드를 삼 년 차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사업은 좀 크게 하시는 거예요?
막 크게 한다기보다는 그냥 저희 업계에서는 이제 뭐 교육 기관으로 조금 알아봐 주시는 정도?
음,
최근에 저희가 문신이 합법화가 됐잖아요.
아, 그래요?
최근에 합법화됐거든요. 이제 저희 같은 이제 테크니션들이 할 수 있게끔 의사가 아니, 원래는 의사여야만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이 미용인들이 할 수 있게끔 법을 만들어줬고, 감사하게도 합법이 돼서 이제부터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어. 과일이 좀 오래된 거 아닌가요?
<laughs> 오래된 건 아니고 잘라놔서 음, 아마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요?
예.
이승주 네. 와서 가져가세요. 맛있게 먹어요.
약간 누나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외모 보면.
승주도 그래? 엄마 누나 같아? 아니야? 아니래요. 자, 이제 저는 출근을 빨리 해야 합니다.
아, 이제 출근하신 거예요?
네, 예약이 지금 예약 시간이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예.
봄이 물그릇도 잘 갈아주고 엄마 갔다 올게요. 음.
업장은 이 근처에 있는 거예요.
차로 십 분 거리 정도? 음, 가까워요.
어.
제가 아이를 케어하면서 영업을 했어야 돼가지고 항상 십일 년 동안 운영하면서 집이랑 샵이랑 무조건 가깝게. 그래서 이제 아이가 초, 이제 어린이집 다니거나 초등학생일 때 막 방학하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점심시간에 이제 막 도보로 오 분, 십 분 내로 있었으니까 얼른 집에 와서 점심 챙겨주고 혹은 저녁 챙겨주고 저는 또 빨리 샵으로 뛰어가서 또 손님 받고 이렇게 일을 했었어요.
어. 음. 그럼 직원 몇 분하고 같이 하고 있는 사업 하시고 있, 있으신 거예요?
이제 엄밀히 말하면 직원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지금은 각 저처럼 이렇게 뷰티샵을 운영하시는 개인 사업자들이 한 스물다섯에서 서른 명 정도?
예.
네, 서른 명 정도 이제 저희 그 두피 브랜드를 좀 그 도입을 하셔서 실제로 이제 매출을 내고 있, 있는 구조예요.
아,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형식으로 지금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네네.
어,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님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 이업을 하신 지 얼마나, 몇 년 되신 거예요?
십일 년 됐어요.
십일 년이요.
네, 지금 십이월이니까 일월 되면 십이 년 차가 되네요.
와, 그럼 눈썹 문신부터 시작하셨던 거예요?
그쵸. 음, 눈썹 문신부터 뭐 헤어라인 문신 하다가 이제 고객 니즈가 두피 니즈가 굉장히 강하다는 걸 보고 사업성을 좀 보고 이제 두피도 저만의 그 기법 개발해서 만들게 되었어요.
어, 예. 음, 어,
제가 지금 실제 영업하고 있는 곳은 이쪽입니다. 어? 저희 단골 고객님이셔서 언니 겉옷 받아드릴게요. 음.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식사하셨어요?
네.
음. 위로 누워보실까요? 음. 위로 조금 올라오시고 머리 살짝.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 색소를 타려고 하는데 가르마 이제 고객님들이 가르마 이렇게 여성분들이 하얘, 하얗게 있는 부분을 조금 어둡게 채우고 싶어 하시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런 색소를 통해서 색 채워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문신인 거예요, 이게.
네. 근데 반영구적 문신이에요.
어...
대부분의 원래 두피 문신은 색소의 특성상 한 번 받으면 평생 가는 문신인데, 제가 개발한 거는 눈썹 문신이나 뭐 다른 데 얼굴에 하는 헤어라인 문신처럼 일 년에 걸쳐서 색이 빠져요.
예. 예. 네. 아, 이런 게 다른 데는 없는 거예요?
없죠. 저만, 예. 제가 개발했으니까 저한테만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평생 가는 두피 문신이 싫었어요. 내 머리에 받고 싶지 않았거든요.
와.
그러니까 저는 항상 시술하거나 무언가 비전을 보거나 이제 뭔가 개발을 할 때 내 얼굴에 내 기법으로 받을 수 있나?
예.
그랬을 때 싫은데 하면은 그 기법이나 그 사업에는 별로 비전을 못 보고, 이거를 내 얼굴에 하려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내가 받으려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내 눈썹처럼 일 년 있다가 빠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내 눈썹처럼만 좀 깨끗하게 색이 들어가고 좀 깨끗하게 빠지면 나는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발을 시작하게 됐어요.
어... 아, 직접 개발하신 그게 약품인가 보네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개발한 색소입니다.
이게 뭐예요?
아, 저희가 사용하는 두피 문신 기계인데요.
두피 문신 기계요?
네, 맞아요. 이제 원래 전통 방식의 두피 문신은요, 손으로 점을 한 땀 한 땀 찍어서 이렇게 시술을 했었어요.
예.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시술자가 많이 힘들고 고객들도 좀 많이 지치거든요.
예.
근데 저희는 오토 머신을 개발을 해서요, 시술 시간 일 분이면 끝나버립니다.
일 분이요?
네. 기계가 그냥 빠르게 작업을 하는 그런 자동 머신이에요.
원래 다른 데는 지금 어떤 걸 좀 사용하고 있어요?
다른 데는 그냥 이런 거 쓰죠. 이런 걸 써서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점 찍어서 이렇게 하는데 시-, 기본 한 요 정도 메꾼다 하면 시수 시간 한 시간에서 진짜 빨리 잘하시는 원장님이 한 시간?
예.
그게 아니라 조금 숙련도가 떨어진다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오,
그리고 한 번에 안 끝나고 막 세 차례, 세 차례 정도는 샵에 오셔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몸이 별로 힘들지 않게 덕분에 이 기계 때문에 잘 하고 있습니다.
오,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이, 이런 건 이제 전부 저희가 다 개발해서 이렇게 세팅 값들을 넣어놨어요.
음,
그래서 이제 보통 수기로 하나하나 이제 찍어야 되고 영구적으로 남는다는 그런 불편함, 그리고 이제 오래 걸린다는 단점, 이거를 이제 제가 두고 한 기술 개발만 삼 년 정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다른 데서는 진짜 빨라도 한 시간 혹은 대부분 평균적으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은 걸릴 거예요. 이 정도 채우는데 저는 일 분 안에 끝나거든요.
예. 일 분이요?
네, 그래서 일 분 안에 끝내고 이제 다음 손님 받거나 아니면은 저의 개인적인 일, 브랜드 일이나 뭐 다른 일을 더 할 수 있어요.
어,
자, 고객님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약간 흉터가 살짝 있으시구나.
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음, 진짜 빠르게 되네요.
네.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예.
왜냐면 처음 보셨을 거니까 이런 게 저희가 아니면 하는 곳이 없어서.
원래, 원래 그냥 톡톡톡 찌르잖아요, 하나씩.
맞아요. 하나씩. 음.
하시는데 어렵진 않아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보기만 아마 피디님도 바로 하실걸요? 제가 지금 살짝만 가르쳐 드리면 바로 할 수 있어요. 왜냐면 기계 머신이 모든 그 압 조절을 일정하게 다 해줘요.
예.
원래는 사람이 본인이 본인 그 손의 압으로 압 조절을 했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수, 두피 문신 시술을 하면 어떤 사람은 잘하고 어떤 사람은 못하고가 나뉘어요.
음, 예. 어,
그게 기술이니까. 근데 이거는 기계가 그 모든 걸 다 조절하니까 조절해서 나와 버렸으니까 사람이 조절할 게 없어요.
예. 아, 그럼 이만큼의 이제 가르마를 두피 문신 이렇게 시술 받으시면 얼마예요?
네.
얼마에 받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 제가 시술해드린 거는 지금 끝났거든요.
끝난 거예요?
네, 끝났어요. 이제 닦기만 하면 끝나는데 이십오만 원 받습니다.
이 정도. 오 분도 안 됐잖아요.
오 분도 안 됐죠. 일 분, 이게 지금 타이머 기능인데 잠깐만요.
예.
이 분 안에 끝났네요. 일 분 한 삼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예. 일 분 삼십 초 하고 이십오만 원 지금 매출이 발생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아, 이렇게 받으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많습니다.
왜냐면 여성분들이 손님이 많거든요.
예.
한 팔십 퍼센트가 여성 손님인데요.
예. 예.
어, 여성분들은 본인들이 다 이렇게 다니는 뷰티샵들이 있어요. 뭐 속눈썹, 뭐 눈썹, 피부관리샵.
예. 음.
이제 그런 곳에 오시면은 이런 헤어 그 관련된 두피 관련된 시술을 무조건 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기존 고객 상대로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가 이런 시술 before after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홍보를 하게 되면 고객님들이 보시고 많이 시술 받으러 오십니다.
예.
그 이유는 시술 비용이 싸서.
이십오만 원.
네, 고객님이 생각하기엔 엄청 싼 거예요.
싼 거예요?
왜냐면 아까 수기로 찍는 그 에스엠피 방식은 요 정도 받으시려면 한 육십만 원대부터 시작할 거거든요.
예.
최소가.
아. 근데 왜 이렇게 싼 거예요? 그거 비해서.
빨리 끝나잖아요.
음. <laughs> 예.
이만큼 끝나고 제가 갑자기 육십, 칠십 내, 내라고 하면 고객님 생각하기에도 잉?
아.
그래서 이제 이건 둘 다 좋은 거예요. 나도 편하게 빨리 끝내고 고객님도 저렴한 비용에 받을 수 있고 그 대신 결과 만족도가 좋으면 완전 우리 둘한테 다 좋은 기법인 거죠.
음. 와, 돈 벌기 너무 좋네요.
좋죠.
그럼 저도 이거 배우면은 샵 차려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당연하죠. <laughs> 하시 이제 샵 차리시려면 그거 하셔야 돼요. 문신사 국가고시가 이제 이 년 있다가 나올 거거든요.
예.
그거 이제 나중에 하시면 되고 지금은 그 피부관리사 자격증.
예. 따고 연락드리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뭐 이거를 닦을, 닦는 것도 사실 금방 끝나요. 그래서
잘 된 건가요?
네, 제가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잠시만요. 방금 이게 한쪽, 음, 그다음에 이게 안 한쪽.
네.
음, 네, 끝났습니다.
오, 차이가 있네요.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저 무엇보다 이 기계가 좀 탐나는데요.
아, 기계가 근데 좀 멋져 보이지 않아요? 돈 버는 기계.
돈 벌어주는 기계잖아요, 저게.
네, 몸이 편하게 돈 벌어주는 기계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 가맹점을 도입하신 분들만 구매할 수 있어요. 음, 저희가 교육해드리고. 음. 네, 조심히 가세요.
네, 다음 때 뵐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이거는 뭐예요?
소독하는 거예요. 이제 저희가 한 고객님 하고 나면요, 소독을 해야 돼요.
예.
이렇게 전반적으로.
어, 이거는 개발하신 거 아니죠?
네, <laughs> 이거는 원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알코올을 뿌려놓고 말리, 마르면서 소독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소독되는 동안 일회용 베개 커버나 이런 거를 새 걸로 다시 교체를 하고 두 번째 손님을 맞이합니다.
예. 아, 그냥 커버만 교체하고 소독 간단하게 이렇게 뿌려주고 하면은 또 정리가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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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되게 편하네요.
생각보다 뭐 딱히 뭐 준비하거나 할 일이 많이 없어요.
그럼 샵 할 수 있는 뭐 대략 뭐 한두 평 공간, 그리고 저 기계, 그리고 자격증 이렇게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네요.
그쵸. 그러니까 세면대 하나 있고, 그다음에 베드 하나만 들어가도 되죠.
예.
어차피 사람이 한 명이면 한 사람밖에 맞이를 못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이제 앞에서 보신 것처럼 고객님 대기 공간, 이렇게 분리되어 있으면 되고 영업을 바로 할 수 있어요.
음. 어. 근데 또 홍보가 좀 돼야 되잖아요. 또 샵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내가 여기서 아무리 잘하고 있어도 내가 여기서 이렇게 좋은 시술을 하고 있다는 건 고객님들이 아무도 모르면 손님 안 와요.
네. 어, 그게 좀 어렵지 않아요?
저희가 활용, 가장 활발하게 활용하는 건 인스타그램이거든요. 대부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홍보를 할 수 있는 예쁜 before after 사진이 없어요. 왜냐면 이제 시술 경험도 많이 없으시고 처음 배우시면, 그리고 그거를 예쁘게 이제 편집해서 디자인해가지고 이렇게 고객님 눈을 사로잡는 그런 디자인 홍보물이 없는데, 홍보물이 없는데 이제 저희가 그거를 전부 다 제공을 해드려요.
어.
그래서 그거를 그냥 올리시기만 하면, 본인 계정에 올리시기만 하면 고객님들이 before after 드라마틱한 사진을 보고 문의를 하고 예약을 받고 시술을 하시면 됩니다.
어. 어, 아, 너무 좋은데요?
네.
아니, 그럼 가맹 계약하는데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요?
삼백만 원 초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백만 원 초반이요?
네.
그것만 하면은 기계 제공해 주시고 해주신다고요?
네, 수업해주고 홍보물 드리고 교육해드리고.
어, 너무 싼데요?
아, 그렇죠. 삼백만 원 초반대로, 그쵸. 이거 멋있어 보인다는 이 기회까지 <laughs> 제공을 하니까.
그러니까 임대로 빌려주시는 거고, 그죠?
어떤 걸요?
삼백만 원 초반 내면은 기계는 그냥 임대로 빌려주시는 거고요.
네. 아니에요. 본인 거예요.
아, 주신다고요?
제공이에요. 제공. 네. 백 퍼센트 제공입니다.
가맹 계약을 해지해도요?
네. 자기 거예요. 음.
오, 아니, 그러면 가맹 계약하면 매출의 몇 퍼센트 내야 된다 이런 거는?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기술만 도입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좋은데요?
네.
<laughs> 너무 좋은데?
자, 다음 고객님 모실게요. 자, 이쪽으로 누워보실게요. 여기가 오늘 신경, 여기 좀 탈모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진행이 되신 상태입니다.
아, 아. 어,
스트레스 좀 많이 받고 계실 거예요. before after 사진 한번 찍어 놓을게요.
어. 이 정도면 한, 이거는 한 몇 분 정도면 시술이 끝날까요?
아까 그분이 뭐 그 정도에 한 일 분 삼십 초였으니까 이 분?
이 분이요?
네.
저희 시술 시간 들으시면 다 놀라, 놀래세요. 그래서 실제로는 안 믿으시죠? 보기 전까지. 그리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그럼 저렇게 하고 저게 잘 남나요? 이걸 궁금해 하실 거잖아요.
네.
만약에 안 남았다. 고객님한테 돈은 받았는데 오늘만 약간 흉내내고 한 달 뒤에 가니까 다 없어지고 안 남았다. 이러면 제 브랜드가 삼 년 동안 유지되지 않았겠죠? 예.
음.
가벼운 이제 클렌징, 각질 케어 먼저 도와드릴게요. 젖으니까 더 비어 보이죠?
어, 되게 많이 비.
예. 솔직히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리하지 않으면요, 순식간에 사라져요.
음. 그니까요. 이 고객님은 좀 더 범위가 넓으셔서 이것도 단가가 근데 이십오만 원이에요.
네. 아니죠. 이제 아까 제가 이십오라고 했던 거는 명함 한 장 사이즈 우리가 기준으로 보거든요.
예.
이분 같은 경우는 명함 한 장이 좀 넘어가죠.
음.
그러니까 한 장 반 정도, 어, 한 장 반 정도 사이즈 나오겠네요.
네네네.
그러면 어, 오늘 고객님은 한 사십만 원 정도, 네, 나오겠네요.
아, 범위가 넓으시다.
그쵸. 이게 젖으면 더 이렇게 넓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우리가 견적을 봐드릴 때는 그 통신으로 하는 상담으로는 정확하게 나오긴 어렵고, 이렇게 직접 방문을 하셔서
네. 음.
정확하게 견적이 나오고, 이제 저희가 통신상 상담해드릴 때는 사진을 봤는데 대략적인 금액 알려드리고, 실제로 샵에 오셨을 때 만약에 사진보다 더 비어서 범위가 넓어지거나 하면 약간의 추가금이 생길 수 있다.
아. 예. 아. 음.
요 정도로 이제 안내를 드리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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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다른 샵 가면 이런 건 한 얼마 정도 이제 받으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정도 하면 이제 기본 백만 원은 나오죠.
백만 원.
네.
음. 근데 한 사십만 원 정도로.
네. 최소가 백이에요.
어, 되게, 되게 괜찮다, 그럼.
타샵은. 네. 자, 끝났습니다.
와, 이것도 금방 끝나네요, 이것도.
네, 좀 부위가 조금 더 넓었어도
아, 삼 분도 안 됐죠, 지금?
삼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바로 약속 장소 가시거나 데이트 가시거나 해도 스타일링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네. <laughs> 아, 끝난 거예요.
네.
와, 아까 비해서 되게,
잘 어두워졌죠.
네.
음. 그래서 감쪽 같아요. 이거 시술 받고 나면 아무도 내가 탈모인지 몰라.
오, 우와.
<laughs> 자, 이제 애프터 사진 찍고 마무리 해드릴게요. 그 고객님이 동의를 해주시면 이런 사진을 홍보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예. 음.
그러면 저희가 이 사진들로 예쁘게 홍보용 템플릿을 예쁘게 디자인해서 저희 이제 수강 받으시는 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려요.
아,
음, 그러면 그걸로 이제 고객, 모객이 가능하겠죠? 자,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요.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하고, 예, 오늘, 오늘 일정은 끝났습니다.
끝나신 거야?
저녁에 가족 외식이 있어가지고 이제 가족들끼리 나가서 또 주말을 즐기러 갑니다.
예약 고객 있으실 때만 와서 시술하시고 이렇게 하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원했던 삶이에요.
되게 괜찮네요. 이게 부업으로 하기도 되게 괜찮...
네, 맞아요. 대부분 직장을 다니시면서 토요일, 일요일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배워서, 아니면 퇴근하고 딱 한 명, 한 명만 받고 이제 마무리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예. 음.
음. 자, 오늘 마감했습니다. 네, 저는 그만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서 교육도 하시나 보네요.
아, 맞습니다. <laughs> 교육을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문의하려고 함부로 문을 열 수 있어서 저렇게 해놓고,
음. 네. 아니, 근데 가맹 받으실 때 삼백만 원 초반만 받고 더 이상 안 받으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왜냐면 저도 어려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음.
저는 실제로 이 직업을 갖고 음. 형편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형편이 좋아지니까 남을 또 도울 수도 있고, 제가 어려울 때를 생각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면 이 수강료가 너무 비쌌어요.
음. 어.
정말 너무너무 비싸서 너무 배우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배우고 이랬던 경험이 있다 보니 최소한으로 절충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기회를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컸죠.
음. 마지막으로 이제 비전이 어떻게 되세요?
정말 궁극적으로 제가 이 사업을 하는 거는 단지 돈만이 목표가 아니거든요. 사실상 이제 고객님들 위주로 생각을 하면 탈모인들이 좀 많이 그 마음까지 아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머리카락이 빠져버리면 솔직히 저여도 삶이 좀 많이 우울해질 것 같거든요. 그런 고객님들의 그 아픈 마음들, 돈이 없어서 시술을 못 받는 그런 상황 말고 진짜로 좀 해결을 해줄 수 있는, 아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술을 널리 알리고 싶고, 저는 전 세계적으로 알리고 싶어요. 이, 이 기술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저처럼 제가 원장이잖아요. 이런 뷰티샵을 운영하는 원장, 이런 원장들이 사실 다 샵을 차린다고 해서 처음부터 돈을 잘 벌진 않거든요. 어려워요. 왜냐면 광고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기술도 연마해야 되고 막 할 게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너무 고생스럽지 않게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가장 큽니다. 왜냐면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고생스럽게 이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전 목 디스크가 터지고 그 저 일주일에 두 번씩 그 마사지를 안 받으면 이렇게 앉아서 운전도 못 해요.
어.
그러니까 머리까지 아플 정도로 목 디스크 통증이 너무 심했거든요. 왜냐면 눈썹 문신을 하거나 할 때는 한 사람당 거의 한 1시간 반 정도는 무조건 숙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너무 힘들고 고생스러워서 아, 좀 내가 좋은 편안한 환경에서 같은 돈을 벌더라도 좀 몸이 덜 고생스럽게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다른 원장님들도 저처럼 지금 제가 오늘 영업하고 나온 것처럼 좀 덜 고생스러운 환경에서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해도. <laughs> 그래서 좀 그 마음 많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 도입하시는 원장님들이. 되게 후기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원장님, 진짜 원장님 말대로 저 배워서 이렇게 숙제 제출하고 이렇게 했더니 저 이번 달 매출 삼백만 원 더 올랐어요. 추가 매출 삼백만 원 더 올랐어요. 그리고 도입한 지 한 달 만에 원장님 저 소-, 그 원장님 브랜드로 이천만 원 벌었어요. 이렇게 연락이 오셨어요. 너무 뿌듯하죠. 뭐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궁금한 사항들 제가 상담해 드릴 수 있어요.